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아프신 분들은 아프신 곳에 손을 얹으시고 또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나오신 분들은 가슴에 손을 얹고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저를 사랑하시어 저를 구원하고 해방시키시고자 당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저를 지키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당신의 권능과 은총을 의지합니다. 이 시간 치료의 광선을 우리에게 비춰주셔서 우리의 병든 육체가 치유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의 아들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지극히 보배로운 보혈로 저희를 감싸 주옵소서. 예수님의 보혈이 저희의 머리에서 발끝까지 적시도록 부어 주옵소서. 그리하여 제 안에 있어서는 안 되는 모든 것을 없애주시고 당신의 사랑의 불길이 온전히 저희 몸을 관통하여 우리의 몸이 치유되는 귀한 역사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시간 당신의 능력의 손으로 우리가 손을 얹은 자리에 함께 손 얹어 주셔서 하나님의 치료의 광선이 비춰지는 귀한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허리를 만져 주옵소서. 눌린 신경이 자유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협착증과 디스크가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신경통, 관절염, 통풍은 사라지게 하시고 골다공증이 치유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장과 간은 제 기능을 회복하게 하시고 간염과 신부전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배가 깨끗하게 고쳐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또 위염과 위궤양, 췌장염과 식도염 모든 염증이 치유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또 피부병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 어린아이와 같은 피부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천식과 축농증, 비염과 결막염, 갑상선은 사라지게 하시고 눈의 신경과 각막과 동공이 움직여 하나님 보는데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막힌 혈관은 뚫어질지어다. 고지혈증은 사라질지어다. 심혈관, 뇌혈관이 깨끗하게 고쳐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뇌졸중, 중풍은 사라지게 하시고 빈혈이 회복되게 하시며 혈압과 당뇨의 모든 수치가 정상적인 수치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몸에 있어서는 안 되는 비정상적인 세포를 하나님 사멸하게 하시고 암세포는 빠져나가고 암덩어리는 녹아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정상적인 세포가 많아지게 하시고 하나님 만드신 면역력이 회복되어서 창조의 몸으로 회복되는 귀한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사랑하는 모든 이에게 단잠을 허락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아버지 불면증을 고쳐 주시옵소서. 치매와 우울증, 무력증과 스트레스가 깨끗하게 치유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의 마음속에 깊은 아버지 마음의 상처와 병까지도 치유되는 귀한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시간 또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나와 가슴에 손을 얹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하신 주님, 이 시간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을 때 세상에 줄 수도 알 수 없는 하나님의 기쁨과 평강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그 평강의 마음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가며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럴 때 닫혀있는 하늘의 문이, 형통의 문이, 복의 문이 열려지는 복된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